자, 이거 이대로 쭉 관리하시면요, 점점 점점 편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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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점점점 편해져서 나중에 안 아프게 돼요.
네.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뭐 이거 잠깐 해서 제가 별로 눌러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붙이기만 했는데 이렇게 변했잖아요. <laughs>
자식들한테 얘기하기도 그냥 저 혼자 울고 너무 아프니까. 그냥.
아유, 자식이 마음을 몰라요. 이렇게 두 번째 발가락에 따라 내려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여기 있어요.
네.
용천이라 부르는 자리에요.
네.
자, 반대발 줘보세요.
이거 이제 이렇게 신고 다니는 거예요?
네? 신고 다니면 점점 점점, 예, 붙이고 생활하셔야 돼요.
붙이고, 붙이고, 붙이고.
아셨죠?
네.
그러면 그럴수록 몸이 좋아져요.
아,
똑같은 자리에 이렇게 붙였어요.
용천이라는 데다.
네, 용천이라는 곳에. 자, 다시 한번 일어서 보세요. 앉아보세요. 어떤지 봐요. 아까와 비교.
부드럽네.
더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요.
오.
부드럽고 아주.
네.
뭐 허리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긴 해도 아까보다는 좋아졌죠.
네. 점점 좋아지네요. 자, 더 좋아지는 자리 한번 해볼게요.
네.
발 한번 올려보세요.
네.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요 자리에다 붙일 거예요.
뒤꿈치.
뒤꿈치까지는 아니고 옆쪽에 이렇게 붙이고, 자, 그 아래쪽에다가도 이렇게 하나 붙일 거예요. 여기가 허리예요, 허리. 허리고,
그럼 씻을 때는 이걸 띄고.
예. 아니면 좀 더 며칠 붙이고 싶다 그러면 그냥 수건으로 닦고 그렇게 해야지 뭐.
네. 아. 네.
자, 이렇게 붙여놨죠?
그리고
반대쪽 올려보세요. 똑같이 어디다 할 거냐면 요 자리에다 붙일 거예요. 여기. 자, 이렇게 붙이기만 했죠?
네.
자, 다시 한번 일어서 보세요.
네.
또 어떤지 보세요.
근데 이게 이렇게 겹쳐도 괜찮나요?
네. 아, 예, 괜찮아요.
걸어봐. 어때?
네. 막 이렇게 이제 지금 땡기고 아픈 거는 이제 땡기는 게 좀 아직 있고요.
네.
좀 아프긴 해도 아까보다는 훨씬 좋죠.
네. 훨씬 좋아요?
네.